선수 명단 제출하세요.
선수 명단 없으면 50분인가? 처음 경기 보는 거 아니잖아. 진짜 멋있게 하자는데 이거. 명단 그거 안 해가지고 50대 남은 거야. 어머, 아 졌어 이미? 내가 까먹었어. 아, 5분 동안 시간 줄게. 뭐 처음에 냈던 친구들이
저는 뭐 어떻게 말 못하고.
반석상 선생님도 와 계시고 여기 선생님 대기 중인데 양해 좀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사실은 체육관이 자살할 것 같습니다.
아유, 뭐 저는 뭐.
너 왜 B팀이야? 너 나가.
자, 오늘 점심 맛있는 시금치 무침이니까 얼른 끝내고 밥 먹으러 가자. 오늘 점심 맛있는 거예요. 야, 저기 우승한 치킨이야. 나 우승하면 적어줄게. 닭 한 마리씩, 닭 한 마리씩 살아있는 걸로. <laughs> 자, 살아있는 닭 한 마리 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정중에 맞춰.
커버 다 쳐줘. 커버 진짜 커버.
오,
자, 좋아, 괜찮아, 괜찮아.
자, 화이팅!
자, 방금 두 명이 다 들어간 게 아니고 처음은 아웃이고 두 번째가 in이라고. 오케이.
자, 1반 화이팅!
예, 옵니다. 야, 저거 스틸전 아니냐? 아! 오! 야, 뭐야, 아무도 올라, 아무도 올라. 오, 너 이걸 잡아. 와, 이거 진짜. 야, 개재밌는데? 야, 중앙에.
자, 좋아, 좋아, 잘하고 있어.
오! 오! 올려! 아, 오히려 미스. 오, 피했어! 아니, 왜? 왜? 안 맞어, 안 맞어, 안 맞어. 와, 개잘 피해. 야, 여기 두 명만 나왔어. 와! 와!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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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가자! 가자! 이건 이길 것 같은데? 오, 이거 흐름 타냐? 까비. 내 다음에 2분! 오, 잘 옮긴다. 오! 아쉽다. 아야, 아야.
오, 피했어! 야, 진정해, 진정해. 얘네 둘이야, AS형으로. 1분 남았어. 야, 여기서 지금 끝이다. 와! 야, 빨리 빨리. 와! 야, 미친놈이다. 저 미친놈이야. 야, 저거 미친놈이야. 저거 뭐야, 저거. 와, 미친 우리 방 경기보다 재밌어. 여기 다 되면 끝! 아! 야! 아!
잘했어.
성원의 경례. 수고했습니다.
수고했어. 밥 먹으러 가자. 아니, 우리 잘했어.
아니, 눈이 안 보인다. 아니, 나 누구 왜 더블아웃밖에 안 보여?
아니.